석사 유학을 처음으로 간 케이스니까 뭔가 더 포커스가 돼 있어요. 내가 하고자 하는 게 있고 목표가 이거니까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고 자기 전공도 확실하게 있고, 물론 학부 유학에도 그런 친구들이 많지만 제 경험에 있어서는 세 가지 종류의 사람을 본 것 같아요. 이제 첫 번째는 이 전공을 꼭 해서 직업을 미국에서 갔든 한국에서 갔든 이런 목표를 고등학교를 갓 졸업했음에도 불구하고 확실히 갖고 있는 분들. 또 한 종류는 저 같은 경우인데 영화를 전공했긴 했지만 솔직히 너무 어렵고 살면서 뭘 해야겠다 확실한 비전도 없었고 오로지 미국에 살고 싶다, 한국에서 벗어나고 싶다, 좀 이런 마음을 갖고 유학을 간 케이스이기 때문에 많이는 없지만 저 같은 사람들이 가끔가다 또 있어요. 이제 세 번째는 정말 그냥 아무런 목표 없는 애들. 뭐 쉽게 말하면은 고등학교 때 공부도 잘 안 되고 그래서 부모님이 그냥 억지로 보내는데 끌려서 와가지고 결국에는 뭐 자기가 하고 싶은 것도 못 찾고 영어도 잘 안 되고 이렇게 흐지부지 하다가 학교를 그만두기도 한 그런 아이들이 있어요. 저는 일단 두 번째에서 어떻게 보면 이제 나중에 영화를 하겠다 마음을 먹고 대학으로 가면서 이제 첫 번째 케이스로 이제 바뀐 케이스거든요. 성인 말고 미성년자인 분들이 현재 지금 난 미국에 가고 싶다, 미국에 대학 가고 싶다 이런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확실히 그거를 알았으면 좋겠어요. 내가 왜 미국을 가야 되는지, 미국을 가서 어떤 일을 하고 싶은 건지. 그러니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가는 것만큼 진짜 안 좋은 일이 없는 것 같아요. 1, 2학년 다녔는데 큰 계기가 하나 있었어요. 그 전에도 미국에서 한 1년 정도 산 적이 있었고 한국에서 고등학교를 다니면서도 토플 준비를 했고 영어 공부를 나름대로 했기 때문에 자신감이 있었는데 같은 클래스를 들어가지고 친해진 여자아이가 하나 있었어요. 근데 여자애를 마음에 들어 했거든요, 제가. <laughs> 그래가지고
아셨나요? 아셨?
아, 나도 얘기하지 뭐.
처음 듣는 얘기인가? 뭐 기억이 안 나요. 얘기했는지는. 얘기했을 것 같아요. 마음에 드는 여자애가 있었는데 안 했어요.
안 했어.
<laughs> 그 애는 이제 미국 아이였고 친하게 됐는데 뭐 이제 고백을 해야 되는 순간이 오는 거죠. 이제 친구들한테 조언도 얻고 말해가지고 이제 고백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는데 그 주말 사이에 그 애가 남자친구가 생긴 거예요. 저보다 더 마음에 드는 남자가 있어서 뭐 간 거 그거는 뭐 이해를 하겠는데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뭔가 이제 뛰어넘을 수 없는 뭐 그런 장벽이 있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면서 억울한 거예요. 나는 지금 100% 미국 사람이 아니고 영어도 원어민처럼 할 수 없는 상황에서 영어를 공용으로 쓰는 나라에서 영어를 못한다는 거는 일단 아주 기본적인 거부터 장애가 온다는 거잖아요. 학문적인 거는 다 소용없어요. 이게 얼마 전에 뭐 TV에서 뭐 어쩌다 어른 이런 데서 시원스쿨 대표 선생님이 와가지고 얘기하는 거에도 제가 뼈저리게 공감을 했던 게, 아무리 한국에서 고급 단어를 가르쳐준다 그래도 실상생활에서 그 원어민들이 편하게 쓰는 영어는 전혀 가르쳐주지 않아요. 미국에 갔을 때 현지인들과 어울리는 데 있어서 큰 장애물로 존재하는 게 그거라고 보거든요. 그래서 전 그거를 거기서 정말 뼈저리게 느끼고 현지인처럼 영어를 하는 거를 마스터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에 미드 시리즈를 용돈을 모아가지고 DVD 박스 세트 있잖아요. 그거를 그냥 다 샀어요. 다운을 받지 않고 박스 세트를 산 이유는 거기에 영문 자막이 있거든요. 미국에서 사는 DVD 이런 거는 다 영어 자막이 있기 때문에 몇 시즌을 그냥 통째로 사가지고 학교 숙제를 다 하면은 안 놀고 그냥 그것만 보고 안 들리는 게 있으면 왜 안 들리는지 영어 자막을 틀고서 안 들리는 이유를 끝까지 파헤쳐서 한 문장에 하루가 정체되더라도 나는 이거를 마스터하고 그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겠다라는 식으로 드라마 10개는 그렇게 한 학교 공부를 제외한 건 그거에 올인을 했던 것 같아요. 모르는 거는 무조건 메모장에 해가지고 거의 한 10,000단어 정도 <laughs> 메모장에 생길 정도 그걸 그냥 모으고 현지인 친구를 만날 기회가 있으면 그걸 꼭 써봐야 돼요. 그걸 써가지고 걔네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받아들이면 그건 오케이. 이상하게 받아들인다. 그럼 왜 이상하게 받아들이는지 알아야 돼. 물어봐. 그러면 이건 좀 이상해. 그럼 아 그래. 그럼 이건 X. 석사생이 아니었고 학부생이었고 전공 수업에는 조금 약간 느슨한 면이 있고 교양 수업이 많고 친구들과 어울릴 수 있는 좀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누릴 수 있는, 석사생이 본다면 사치지만 학부생들이 미국의 이제 그런 주립대라든지 아이비리그 이런 데보다는 좀 쉬운 환경에 가서 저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다면 이거는 해봐도 될 그런 도전인 것 같아요.
그래서 사실은 좀 많이 부러웠던 게 유학생활에서 어려웠던 점 중에 하나가 이제 아 강남스타일 아니냐고 그 말을 항상 저한테 했던 시기에 이제 뉴욕에 있었는데 그런 약간의 이제 호기심 어린 대화를 제외한 깊은 대화가 안 돼요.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 일을 하면서 동시에 유학을 준비를 하고 잠깐 쉬다가 유학 준비하고 이랬기 때문에 학비가 비싼 이 동네에서는 빨리 졸업을 해야 된다라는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얘들하고 어울리기 위한 관심을 가지기는 힘든 거예요. 거기에 올인하기 위해서 뭐 영어를 한다는 건 안 돼요. 남편이 얘기한 대로 어떻게 보면 목적이 뚜렷했기 때문에 견딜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. 가장 큰 아쉬움 중에 하나는 사실은 학과 애들하고 많이 어울리지 않았어요. 사실 미국 친구들하고 잘 못 지낸다고 또 너무 힘들어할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. 자기 얻고 싶은 게 뭔지에 따라서 시간 투자하는 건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아, 내가 영어를 좀 공부를 해서 이제 영어 좀 되니까 유학생활 갈까 이런 사람을 되게 많이 봤어요, 사실은. 그래서 뭘 공부하고 싶은지 물어보면 그때는 정확하게 답을 못해요. 그런 상태는 유학을 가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. 진짜 돈이 너무 많이 들기도 하고 시간적으로도 아깝고, 그러니까 부모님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맨하튼에 살면서 유학을 생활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. 실제 학교를 못 가는 그런 친구도 많았어요. 이게 되게 안타까웠죠. 자신이 뭘 하고 싶은지 진짜 명확해야 돼요. 그리고 자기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자기의 능력치가 달라지는 거지 학교 이름이 절대로 능력을 대변해 주지는 않기 때문에 미국 유학을 한다고 해서 절대 미국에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유학을 갔다 왔는데 왜 왔냐고 이런 말을 너무 많이 들었는데, 그러니까 절대 미국은 유학을 한다고 해서 살 수 있는 동네가 아니고 비자가 돼야만 하고 그 비자가 되는 과정에서 엄청난 고생을 해요. 그걸 선택한 유학생들은. 왜냐면 그 비자를 완벽하게 받는 한 3년의 기간이 걸리는데 3년 동안 불법으로 일을 하게 되는 거고, 불법이 아니면 이제 임시 비자로 일을 하는 거라서 뉴욕이나 서울이나 생활비는 제가 볼 땐 비슷하게 해서 비싸다는 생각을 가지고 무조건 못하겠다고 아니고 자료 조사를 우선 시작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.
와이프가 너무 이렇게 현실적이고 좀 뭔가 이렇게 성인분들한테 뭔가 도움이 많이 될 만한 얘기를 해주신 것 같은데, 어린 친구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는 게, 환상이 있을 거예요. 아마 유학이라는 걸 하면은. 저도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영어 교과서 보면은 전형적인 막 미국 캠퍼스의 금발의 남자 여자가 막 자유롭게 무슨 촌스러운 막 남방 입고 자전거 타고 다니면서 막 이러고 인사하고 좀 이런 거 보면서 약간 잘못된 이미지가 좀 형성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옛날에 그런 드라마 있었잖아요. 김래원하고 김태희 나왔던 그 하버드.
응, 응. 하버드 in Love?
그게 현실과 아예 정말 180도 다른 거를 그냥 이렇게 그려놨다고 보면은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런 걸 상상하고 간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마치 뉴욕 가면은 시트콤 프렌즈 있잖아요.
아, 맞아, 맞아.
프렌즈처럼 살 거다 생각하고 뉴욕 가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. 이게 절대 아니니까 목표에 따라 다른데, 그러니까 만약에 유학을 가서 경제학, 뭐 경영학과를 나와서 나는 목적이 학위를 따서 뭐 현지에 있는 삼성에 뭐 돼가지고 이런 약간 되게 현실적이고 스마트한 목표가 있어. 그러면은 뭐 가서 먼저 해야 되는 게, 내가 이제 영어가 뭐 원어민처럼 안 되고 걔네들이랑 못 어울린다. 그럼 무조건 그냥 한인이랑 뭉쳐가지고 족보 돌리고 뭐 이렇게 해서 성적 잘 받아서 뭐 인턴 잘 돼서 그렇게 한다. 그럼 굉장히 훌륭한 거라고 봐요. 근데 그런 게 아니고 현실감 없는 <laughs> 저 같은 사람처럼 그냥 단순히 미국이 좋았다, 어린 마음에 그런 거면은 한인 친구들이랑 어울리는 거는 뭐 마음의 위안이 돼서 좋은 점도 굉장히 많은데, 거기에 사회생활을 올인하는 거는 큰 함정? 원하는 게 만약에 미국 생활을 싱크로가 이렇게 돼서 살고 싶으면은 한인 친구들, 뭐 유학생 커뮤니티, 한인 교회 어느 정도 한다면은 그건 굉장히 윤활유가 될 수 있고 그런 안식처가 될 수 있는데, 100% 자기 생활이 그게 돼버린다. 이거는 본인이 원래 가졌던 유학에 대한 환상이 있다면은 그 환상은 100% 이루어지지 않아요. 그러면 그걸 어느 정도 이루고 싶으면은 한인 사회에 자기를 맡기는 거를 그래도 한 절반 정도로는 줄여야 되지 않을까. 저는 한 30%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70%는 미드 공부 혹은 현지 아이들과의 어울림, 어떻게 해서든지 <laughs> 저는 그랬습니다.
뉴포트라는 곳을 반드시 가보기를 추천해요. 거기가 되게 여유로우면서 식당도 많고 좋아요. 여행하기에 되게 좋은 곳인데 사실은 관광객들한테 전혀 알려져 있지 않은 곳이라서 거기 가보는 걸 추천해요.
저는 또 이제 다양한 음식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 맨하튼의 차이나타운 가면은 광동지방 음식이 좀 많이 발달돼 있어요. 미국에 있는 중국 음식 광동 지역 사람들이 와서 처음에 한 거기 때문에 미국에서 좀 약간 변형된 중국 음식, 그거의 전통? 말하자면 짜장면이 사실 한국 음식인데 중국 음식이라고 하듯이 사실 미국 음식인데 중국 음식이라고 하는 그런 종류의 음식의 성지죠. 거기가 차이나타운이. Sweet and sour pork나 뭐 오렌지 치킨, 뭐 한국에도 이제 판다 익스프레스 명동에 들어와가지고 그런 종류의 음식의 이제 원조가 이제 거기다 몰렸기 때문에 그런 데서 뭐 맛있게 많이 먹었어요, 저는.
음. 음. 그래서 다시 이 얘기 들으면 신세계인 게 저는 차이나타운 한 번도 안 갔어요. 뉴욕에 있으면서.
알겠습니다.
네.
그럼 일단은 여기서 얘기를 마치고 다음 얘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음.